8월 24일 윈지코리아 그리고 한국사회연구소, 영어 약자는 KSOI, 이곳에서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연합뉴스라든지 거의 대부분의 언론 방송에서 이런 제목으로 보도됐습니다. 지난번보다 홍준표 상승세, 20% 돌파, 홍준표 지지율 상승, 이런 것을 띄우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 대선 후보 여론조사를 수많은 조사업체 여기저기서 그 결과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뉴스를 그 본뜻이 무엇인가, 정보를 정확히 이해해야 하겠죠. 오늘의 키워드는 이겁니다. 홍준표 후보 지지율 상승. 이것만 보기로 합시다. 홍준표 후보가 상승세를 띠고 있다. 지지율이 상승했다. 이러면 거기에 무엇이 생략되었습니까? 보통 여러 명이 있을 때 홍준표 후보가 지지율이 상승했다 이러면, 아, 이번에 홍준표 후보가 1등 했나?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보니까 이렇게 뉴스 검색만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1등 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전체 대선 후보 중에 1등을 한 건 아닙니다. 그러면 보수 전체에서 1등을 했는가? 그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홍준표 지지율 상승 20% 돌파, 이렇게 대서특필을 했다. 20% 넘는 후보는 여야 합치면 많죠. 홍준표만 띄우는구나. 우리가 정보에서 이런 것들을 읽어내야 합니다. 그러면 봅시다. 홍준표만 지지율이 올라가고 다른 사람들은 다 떨어졌나? 이것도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후보도 오른 사람 많고 떨어진 사람도 있기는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홍준표 지지율 상승을 띄울까? 좀 납득이 되지 않죠.
이게 광고용 뉴스인가? 아니면 누군가 그렇게 하기로 약속을 해서 이걸 퍼뜨렸나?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홍준표 후보의 지지율이 올라갔다고 하는데 여야 합쳐서 1등도 아니고 보수에서 1등도 아니고 그리고 홍준표 후보만 지지율이 올라간 것도 아니고 그래서 남을 앞지른 것도 아니다. 심지어 순위 변동이 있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도가 전면적으로 나와서 전 국민이 홍준표 지지율 상승이라는 그 말을 보고 듣게 됐다. 그러면 이건 좀 공정하지는 않아 보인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죠. 그렇다면 홍준표 지지율 상승이라는 것이 거짓말인가? 그것은 또 그렇지 않습니다. 홍준표 지지율 상승은 맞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올라갔다는 건가? 선수가 지금 뛰고 있습니다. 1등, 2등, 3등, 4등 이렇게 뛰고 있습니다. 섞어 놓으면 빨간 팀도 있고 파란 팀도 있습니다. 그 전체 선수가 뛰고 있을 때 홍준표 선수는 거의 중간 정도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이제 이 홍준표 선수를 눈여겨보는 것이죠. 지난번에 뛰었을 때보다 좀 올랐다. 이거 사실입니다. 거짓이 아닌 것이죠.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죠. 홍준표 선수는 이 빨간 팀, 파란 팀이 섞여 있을 때 1등 아니다. 홍준표 선수가 만약에 파란 팀이다 하면은 파란 팀에서 1등도 아니다. 또 홍준표 선수가 이번에 지지율이 올라가서 지난번보다 파란 팀 안에서 등수가 올라간 것도 아니고 빨간 팀과 파란 팀이 섞여 있는 데서 등수가 올라간 것도 아니다. 그런데 이것은 거짓말은 아니다. 좀 복잡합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을 제대로 알아야 대선 관련한 뉴스를 정확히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홍준표 후보가 지지율이 이제 20.5%, 늘 20% 밑에 있다가 올라갔다. 이게 참입니다. 그런데 알아야 할 것이 어디에서 20.5%가 됐느냐? 이게 범보수에서만, 여야를 합친 것이 아니고 범보수에서만 순위를 매겼을 때 그때 20.5%가 됐다는 뜻입니다. 상당히 애매한데 이거는 뭐냐 하면은 홍준표 후보가 어디서 잘했다고 할 수 있을까를 정말 그 면도칼로 가려가면서 혹은 핀으로 가려가면서 잘한 게 없을까? 어떤 기준으로 보면 잘했다고 할까? 이렇게 해서 찾아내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또 앞에 소개한 그 윈지코리아하고 한국사회연구소 이쪽에서 홍준표 후보가 윤석열 후보를 앞섰다. 이제 이런 그 자료를 보고 비평한 뉴스도 나왔습니다. 특히 이것을 강조한 것이 좌파 언론 방송입니다. 그러면 홍준표 후보가 윤석열 후보를 앞섰다면 지금까지 한 이야기가 틀린 부분이 있는 것이죠. 그게 아니고 어디서 앞섰느냐 하면은 좌파 지지층이 요 전보다 더 많이 지지했다. 이런 뜻입니다. 어디서 앞섰는가를 이야기하죠. 민주당 지지층이 이번에 홍준표 후보를 30.5% 지지했습니다. 범보수에서 민주당의 지지를 홍준표 후보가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1위입니다. 호남 지지층에서, 그러니까 호남에서 홍준표 후보가 34.4% 지지를 받았습니다. 범보수에서 홍준표 후보가 호남에서 가장 많이 지지를 받았습니다. 1위입니다. 이 부분을 가지고 홍준표가 윤석열을 앞섰다. 좌파 언론방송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정리를 하겠습니다. 홍준표 지지율이 상승했다 하는 것은 만약에 그 전체 이 여론조사를 하는 사람들에게 그 속에는 민주당 지지층, 호남 지지층도 있고 또 범보수 지지층도 있는 거기에서 범보수 후보에게만 표를 찍어라.
이렇게 해서 나온 결과를 보니까 홍준표 후보가 지난번보다 이번에 표를 더 받았다. 그런데 어디서 받았느냐? 좌파 지지층한테서 더 받았다. 간단히 말하면 지난번보다 이번에 좌파 지지층이 더 많이 홍준표 후보를 좋아한다고 찍었다. 이런 뜻이 됩니다. 홍준표 지지율 상승의 의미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